오늘 금영 반주 마음에 드셨습니까? 손님의 노래에 필이 꽂혀서 금영이 힘을 썼는데 다음에도 꼭 다시 한번 찾아주세요. <laughs> 팁은 절대 사적입니다. 더 나은 서비스, 빵빵한 음향, 금영이 책임지겠습니다.
노래 부르고 일어난 사람 들으시오. 두 가지만 점검하고 나가시오. 첫째, 노래는 부를 만큼 다 부르신 게요. 둘째, 아직도 부를 노래가 남지는 않았소. 둘 다 아니라고 하였소. 그럼 나가서 벗들이랑 술 한잔 하시죠.
저희 금영 노래방에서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? 잊으신 물건 없이 목적지까지 안전한 여행 되세요. 그리고 다음 손님을 위해 자리를 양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
정말 대단하네요. 이야, 목소리가 다 쉬도록 열차는 열정적인 당신의 모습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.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. 금영과 함께 즐거우셨죠? 다음에는 또 당신의 무대 기대할게요. 자, 오늘도 저희 노래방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
금영 노래방은 늘 따끈따끈한 신곡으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안녕히 가십시오.